지적 장애가 있는 친동생을 파리채로 때려 죽음에 이르게 한 40대 남성이 기소됐습니다. 수개월 동안 혐의를 부인하다가 경찰이 내민 증거에 결국 범행 일체를 자백했습니다. 보도에 이아라 기자입니다.
지난해 12월 25일 원주시 신림면에 살고 있는 40대 이 씨는 동생이 구토 후 의식이 없다며 119 구급대를 불렀는데 병원 이송 도중 사망했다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이 씨는 동생이 과식해서 파리채로 엉덩이를 2대 때리며 훈계만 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사건 한 달 만에 나온 국과수 부검 결과는 광범위한 출혈에 의한 쇼크사. 경찰이 이를 토대로 출석을 요청했지만 이 씨는 가족 간병을 이유로 출석 연기를 반복했습니다. 동생 사망 석 달 만인 3월 31일 이 씨는 처음으로 조사에 응했고 경찰이 변사자 전신에 난 상처에 대해 묻자 동생이 땔감을 구하러 혼자 산에 갔다가 넘어져서 생긴 상처라며 범행을 부인했습니다. 변사자가 발견된 사건 현장은 친형제 둘만 살고 있던 집안이라 CCTV는 물론 목격자도 없었습니다. 자백을 이끈 건 동생 몸에 있는 상처였습니다. 출혈 부위마다 발견된 특정 문양이 부러진 파리채 단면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. 이 증거가 제시되자 성치 않은 동생을 홀로 돌보는 게 쉽지 않았다며 지난해 12월 20일부터 25일까지 4차례에 걸쳐 지적장애를 가진 친동생을 파리채로 반복 구타한 점을 인정했습니다. 이 씨는 지난 5월 구속 기소됐고 첫 재판에서 범행을 사실상 인정했습니다. MBC 뉴스 이아라입니다.